안녕하세요, 은하루입니다. 오늘은 올영세일 전에 진짜 꼭 사야 하는 제품 10가지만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삶의 질을 높여준 꿀템들도 많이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커리실 헤어오일. 얘가 진짜 저희 탈색모 시절을 살려준 미친 꿀템인데요. 은은한 복숭아 향과 묽은 제형으로 머리카락에 빠르게 흡수가 되고 사용 후 손에 남는 게 덜해서 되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이거 쓰고 나면 머리 날리는 게 덜하고 엄청 차분해져요. 완전 찰랑이는 머릿결이 가능하다고 해야 되나?
저는 진짜 올영 세일 때마다 쟁이고 있어요. 바이오힐보 콜라겐 볼륨 립밤. 바이오힐보 제품 제가 진짜 믿고 쓰는 브랜드인데요. 올영 세일 때마다 항상 하나씩은 꼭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진짜 잘 쓰고 있는 바이오힐보의 콜라겐 볼륨 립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입술에 각질이 진짜 잘 일어나는 타입인데 이거 너무 괜찮더라고요. 바이오힐보답게 콜라겐 가득한 성분으로 진짜 촉촉하게 입술을 유지해줘요. 이렇게 부드러운 샤베트 제형이라 더 부드럽게 밀착되면서 보습감도 느껴지더라고요. 반짝거리는 오일 텍스처가 입술 주름 사이사이를 메꿔줘서 진짜 탱글해 보이게 만들어줘요. 저는 진짜 듬뿍 올려서 발라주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의 플럼핑 효과로 입술이 볼륨감 있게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뭔가 바르고 나면 입술이 유리알처럼 반짝거리는 느낌? 심지어 주름 개선 기능성, 자외선 차단 기능성이 있어서 밤에 슬리핑 마스크로 사용해줘도 좋았어요. 스팀 베이스 데일리 아이 마스크. 요즘 여행 갈 때 꼭 하나씩은 챙기는 삶의 질 상승템인데요. 안대처럼 생겼는데 디자인도 진짜 되게 귀여워요. 장거리 여행 가거나 할 때 하나 뜯어서 눈에 붙이고 있으면 이게 점점 따뜻해지면서 되게 좋은 향기가 나거든요. 근데 그렇게 조금만 누워있으면 진짜 잠이 잘 오더라고요. 뭔가 아로마 테라피 받는 느낌? 눈 피로하다고 느낄 때나 잠깐 깊게 자고 싶을 때 언제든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서 최근 들어 진짜 삶의 질을 확 높여준 아이템이에요. 한때 품절 대란이었던 리들샷. 이번 여름 엄청 습하고 더웠잖아요. 그래서 모공 관리에 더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은데 그런 늘어진 모공 케어하기 딱 좋은 스페셜 홈케어 제품이에요. 모공이랑 피부결 둘 다 잘 잡아주니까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써주게 되더라고요. 저는 예전부터 되게 잘 쓰고 있어서 종류가 좀 많은데 역시 데일리로 써주기 좋은 건 백 제품인 것 같아요. 모공보다 14배나 얇은 미세한 쉐입으로 피부 속에 침투되면서 피부 흡수를 도와주는데 하고 나면 확실히 피부결이 맨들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조금 따가워도 롤링하면서 꾹꾹 마사지하듯이 피부 속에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더 좋아요. 흡수된 후에는 수분과 보습 기능이 있는 스킨케어로 마무리해주거나 팩을 해주면 좋은데요. 저는 라로슈포제 재생크림 같이 사용해주고 있는데 와, 진짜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달라요. 가격 때문에 조금 부담되셨던 분들 이번 올영세일 때 기획세트로 할인 많이 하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9월 1일 오특에는 무려 23,000원으로 할인한다고 해요.
에센허브 티트리 오일. 중요한 날 앞두고 트러블 생기면 진짜 짜증나잖아요. 그럴 때 써주기 좋은 티트리 오일과 수분크림. 이거 진짜 너무 유명하죠? 뷰드름 유튜버 인씨님의 찐템으로도 잘 알려진 제품인데요. 이번에 올영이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왔더라고요. 토너로 피부결 먼저 정리해주고 수분크림 부드럽게 펴발라주고 난 다음 면봉에 묻혀 트러블에 톡톡 발라주면 진짜 빠르게 진정되더라고요. 이게 non-comedogenic 테스트가 완료된 티트리 오일로 고함량 터피네올 성분이 진정의 핵심 포인트라고 해요. 그리고 투명하게 흐르는 워터 제형이라 외출할 때 발라줘도 금방 흡수가 돼서 티가 안 나서 더 좋더라고요. 이거 진짜 여드름쟁이들 필수템이에요. 거기다 기획 세트에 같이 들어있는 수분크림으로 쿨링과 진정까지 한 번에 잡아줄 수 있어서 더 좋은 듯? 트러블 고민이신 분들 이번 올영 세일 때 기획 세트로 꼭 득템하세요. 킬리밀리 속눈썹 고데기. 이게 진짜 예전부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에 샀는데 와, 전 개인적으로 불고데보다 얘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불고데기가 좀 더 오래가는 느낌이긴 한데 매번 하기 너무 귀찮잖아요. 얘는 충전식인데다 배터리도 꽤 오래가서 바로바로 사용해주기 너무 편하고 속눈썹을 진짜 쫑쫑 잘 찝어줘요. 뭔가 이렇게 길게 생긴 애는 금방 풀려서 이런 뷰러 형식이 저한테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곡률이 조금 아쉬워서 솔직히 정가 주고 사기엔 좀 아깝고 꼭 올영 세일 기간 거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메이크프렘 인테카 수딩크림.
수분감 채워주면서 보습력도 있어야 하고 발림성 좋으면서 가볍게 바르기 좋은, 그러면서 성분도 순한.
장점을 진짜 다 가지고 있는 크림인데요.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리는 soothing 젤 텍스처라 바르면 피부에 바로 쏙 흡수되는데요. 물타지 않은 진한 시카인 인테카로 즉각적으로 수분 진정을 도와주고 모공보다 작은 나노 시카로 더 빠르고 깊숙하게 피부에 흡수된다고 해요. 성분도 되게 순해서 저는 데일리 크림으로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공을 막지 않는 non-comedogenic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때 수면팩으로 사용해주기에도 좋았어요. 이 크림 듬뿍 짜서 도톰하게 바르고 자면 다음날 꿀피부 완성입니다. 센텔리안 24 마데카 프라임. 저는 이 크림이랑 마데카 프라임 같이 써주는 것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저번에 공동구매까지 진행했던 제품인데 제품 하나로 무려 3가지의 피부관리를 해줄 수 있어 홈케어 관리템으로 진짜 딱이에요. 먼저 brightening 모드로 각질 제거에 맑고 투명하게 피부 케어가 가능하고 흡수 모드로 앰플 듬뿍 발라 사용해주면 피부 깊숙이 진짜 제대로 흡수시켜주더라고요. 마지막 탄력 모드로 피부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면서 탄력 케어해주면 탱글하고 쫀쫀한 유광 피부 완성이에요. 요즘 진짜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 템입니다.
메이크업 픽서. 이거 쇼츠에서도 몇 번이나 소개했던 제 찐템인데요. 픽서 다양하게 써봤지만 결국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기초하고 한 번, 피부 화장하고 한 번, 메이크업 다 끝낸 후에 한 번 사용해주면 그날 화장이 진짜 오래가요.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 예전부터 소개해드렸을 만큼 정말 무난하게 쭉 사용해오고 있는 제품인데요. 사실 처음 썼을 때 이게 좋은 건가 싶어서 계속 다른 클렌징 오일을 써봤는데 결국 마녀공장이 제일 낫더라고요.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적당량을 짜서 얼굴에 한번 롤링해주고 물 묻히고 유화시켜 한 번 더 롤링해주면 불필요한 피지들이 싹 정리돼요. 블랙헤드, 피지, 메이크업 잔여물은 기본적으로 기름으로 이루어져 있어 오일을 사용하면 확실히 더 효과적인 느낌? 이렇게 오늘은 올영세일 때 꼭 사야 하는 제품들 쭉 소개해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쇼핑 영상 가져올게요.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영상 안 제품 보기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